천만 원을 찍고 나니까 그때부턴 돈을 모으는 재미가 커지게 되더라고요. 이십 대에 알았더라면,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지금쯤이면 집을 내 돈으로 마련했을지도? 안녕하세요. 제가 이 채널의 방향성을 잡기 위해서 프롤로그 느낌으로 찍은 영상이 있었는데 이 영상에 대한 반응이 제 기준에서는 엄청나서 되게 놀랐어요. 공감해주시는 분들, 같은 상황이신 분들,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참 많았어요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면서 후속편을 찍어보게 되었는데요. 그 영상을 찍은 게 구 개월 전인데 조금이나마 변화가 있었던 제 인생, 그리고, 어, 생각의 변화, 마인드에 대해 조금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영상을 촬영했던 당시는, 어, 제가 서울을 상경하기 전 대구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지원금을 받으면서 시간적으로도 금전적으로도 정말 빠듯하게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. 이때 악착같이 절약하고 버텨온 게 제 소비 습관을 크게 바꿔주었어요. 지금까지는 돈이 부족할 때마다 부모님에게 손을 벌려왔었기 때문에 저에게는 절실함이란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제는 다르거든요. 돈이 부족하다고 도움을 청할 곳도 없고 제가 알아서 해결해야 하기에 더 악착같이 아끼고 절약해왔던 것 같습니다. 내가 가난하다 알게 되고 난 후부터는 정말 정신이 바짝 차려지더라고요. 너무 불안했어요. 그렇게 위기를 느끼며 살다가 서울로 상경을 하게 되는데요. 취직까지 하게 되자 정말 돈이 잘 모여졌습니다. 고삐를 잡지 않으면 벌게 되는 만큼 소비도 늘게 되는데 저는 정말 정말 제 인생에서 최고로 정말 아끼며 살아왔던 그런 때가 있어서 그런지 저 같은 경우는 소비가 확 늘지는 않더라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모이고 나니까 천만 원을 찍고 나니까 그때부턴 돈을 모으는 재미가 커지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에 쓰지? 라기보다는 어떻게 얼마나 더 모으지? 에 포커스를 맞추게 되더라고요. 거기다가 일단은 당장의 가난에서는 벗어나게 되니까 심리적인 안정감도 찾게 되었고요. 좀 더 여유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즐길 수 있게 되었어요. 이것도 안 돼, 저것도 안 돼, 내 주제에 라는 생각이 가득 찼던 구 개월 전의 저였다면 지금은 절제도 하며 소비를 해야 하는 곳에는 또 소비를 하고 그렇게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더 악착같이 모을 순 있지만 저에겐 현재의 삶과 만족도도 중요하거든요. 그리고 재테크 스터디에도 참가하고 있어요. 극적으로 수익을 올리는 법, 부자가 되는 법, 이런 걸 알려주는 그런 스터디 말고요. 정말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하고 부를 차곡차곡 쌓아가는 그런 분이 계신데 처음으로 스터디를 개최한다는 걸 알았어요. 그래서 거기에 참가 중입니다. 제일 안타까운 건 이제 방법은 알았지만 시드머니가 정말 귀여운 저는 조금 더 인내하며 돈을 모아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.
이십 대에 알았더라면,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지금쯤이면 집을 내 돈으로 마련했을지도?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십 대 초반, 아니 돈이라는 개념을 알게 된 그때부터 조금이라도 돈을 꾸준히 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제발요, 모아주세요, 돈을. 제발. 왜냐면 돈은 복리로 불어나거든요. 이 내용은 더 상세하게 따로 영상으로 다룰 예정입니다. 여튼 이 재테크 스터디에 참가하면서 투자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도 이제서야 제대로 배우게 되었고 투자에 대한 생각도 아주 크게 바뀌었답니다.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. 당시 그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까요? 어떻게들 지내고 계신지 궁금하네요. 더 일찍 알고 실천했더라면 정말 좋았겠지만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서 다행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요즘이랍니다. 현재도 중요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미래의 현재도 중요해요. 앞으로 남은 인생 얼마만큼인지는 모르겠지만 잘 살기 위해 노력해보아요, 우리.